밤의 대통령입니다. 제이의 고향, 제이의 고향 부산, 부산 갑니다. 경주에서 버스, 고속버스 타고 갑니다. 아, 오늘은 부산역까지 가야 되는데 지하철 타고 한참 가야 돼요. 올 때는 아우차로, 아우 승용차로 터미널까지 왔는데 지금부터가 더 문제입니다. 타고 가려고 하면 엔진이 뒤에 붙어서는 당연히 시끄럽네. 밤의 대통령은 항상 맨 뒷좌석 중앙에 앉습니다. 어릴 때부터 습관대로 지금도 맨 뒤에 앉. 원래 좌석은 중앙에 앉으면 편한데 편한 자리를 마다하고 맨 뒤에 이렇게 시끄러운 데 앉았습니다. 멀리 보기 위해서, 멀리 보기 위해서. 차가 조금 부세. 차가 부세. 우등이 아니고 빨리 가는 거 타야지. 우등 기다리다가 뭐 시간 너무 허비하는 거고 아무거나 타고 가면 돼요. 밤의 대통령입니다. 부산까지 무사히 가서 집에 무사히 오도록 사랑합니다. 아, 경주는 좋아. 경주는 좋아요. 아주 좋아요. 부산까지 오십 분? 열한 시, 열두 시 도착. 빨리 도착되겠다. 육십, 육십오 세 이상 운전. 밤의 대통령 건강합니다. 아직까지는. 단지 관절 쪽이 좀 안 좋아서 그러지. 정신력은 강하고 아직까지는 삼십, 이십 대, 삼십 대는 좀 뭐하고 한 사십 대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마음은 그런, 마음은 뭐 십 대지. 마음은 십 대인데 나이는 뭐 숫자에 불과하다고. 그거는 듣기 좋은 것이고 나이에 장사 없어요. 항상 정신력으로, 정신력으로 무장하는 게 최고예요. 브레이크 모르고 악셀에도 모른다 하는 거는 운전 때를 놓아야 돼요. 맞죠? 희한한 인간들 때문에 선의의 피해자가 너무 많아. 나이 묻는 사람, 나이 먹은 것만 해도 서럽고 서럽잖아. 누가 먹고 싶어서 먹은 것도 아니고 세월이 묻어가니까 할 수 없지. 나이 먹은 나이 값을 해라, 뭐 해라. 이게 어려워. 본인은 하고 싶지. 당연히 하고 싶지. 그 마음대로 되나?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인생살이가 원래 어렵지. 인생은, 인생은 고통에서 고통으로 끝나는 거야. 물론 뭐 중간에 뭐 기쁨도 있고 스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런 거는 순간순간이고, 기쁨도 순간이고 스릴도 순간이고 고통은 순간이 아닌 것 같아. 고통은 영원히 같이 가는 거야. 밤의 대통령 뭐 오늘 아침에 횡설수설하지만은 좋은 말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 그래도 연륜이 있으니까 세상을 흐지부지하게 살지는 않았다고 생각한다. 지나간 거 뒤돌아보면은 해놓은 게 없네. 산에 돌탑이라도 하나 쌓아놔야 되겠다. <laughs> 아, 하행선은 차가, 차 도로가 조금 한가하고, 어, 부산 가는 차는 조금 많네. 부산, 제이의 고향 부산 갑니다.
밤의 대통령. 아, 또 오래간만에 가니까 마음이 설레가지고 잠이 안 오더라고. 어제는 조금 일찍 잤지. 열한 시 한 반 돼가 누웠을까. 열두 시 조금 왔다 갔다 수면에 들어가겠지. 어제, 어제는 밤에는 좀 덜 더웠어. 눈 뜨니까 네 시 반. 한 네 시간 잤어. 네 시간 자고, 아, 갑니다. 되게 시끄럽네. 아, 사십오 인승 버스. 옛날에 대웅 사십오 인승. 밤의 대통령입니다. 잠 온다. 팔월, 오늘 팔월 팔일, 팔 대이네. 팔팔, 팔팔. 날짜는 좋다. 팔팔. 팔팔하게 살자. 팔팔. 야, 오늘 멋진데요. 날짜는 끝내주네. 팔팔. 팔팔하게 살아봅시다.
버스 늦게 들어. 이 프랑스 들어오네. 프랑스 오는 차네. 아, 이거, 이거 그리워. 시끄럽다. 아, 와.